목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선비비책 국산 도라지청은 믿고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에요. 100% 국산 재료만을 사용하여 인공첨가물 없이 전통 방식으로 진하게 졸려낸 이 제품은 자연의 순수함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Artlist.io.
쌀조청을 사용해 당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으며 진액 형태라 차로 타거나 요리 소스로 활용하기도 좋아요. 맛이 진하고 자연스러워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하루 한 잔의 따뜻한 차로 목이 부드러워지고 기침이 줄어드는 효과를 느낄 수 있어 건강을 챙기기에 딱이에요. 이미 5번이나 재구매하는 고객들의 만족도가 증명하는 믿음직한 제품입니다. 더운 날씨에도 간편하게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